이용준 형사 의문사와 버닝썬 게이트의 연결고리, 그 핵심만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2019년에 터진 버닝썬 게이트. 이게 그냥 단순한 유흥업소 비리가 아니에요. 알고 보면 10년 전 한 젊은 형사의 의문스러운 죽음에서부터 이어진 아주 뿌리 깊은 경찰 부패의 결과물이었다는 겁니다. 첫째, 2010년 이용준 형사 사건인데요. 이게 사실상 시스템적 살인 아니냐는 의혹이에요. 당시 27살이었던 이용준 형사가 경찰 내부 비리를 파헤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하고 병원에서 도망치듯 나온 뒤에 얕은 저수지에서 시신으로 발견된 거예요. 몸에선 수면을 유도하는 약물 성분까지 나왔고 자살할 이유도 전혀 없었는데 경찰은 이걸 그냥 자살로 서둘러 종결해버렸죠. 이건 뭐 내부 고발자를 조직적으로 덮은 거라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둘째, 진짜 황당한 건데요. 이 이용준 형사 사건을 자살이라고 덮어버리는데 핵심 역할을 한 직속 상관이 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9년 뒤에 이 사람이 바로 버닝썬 게이트 수사 총책임자가 됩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사건을 은폐한 의혹이 있는 사람한테 수사를 맡긴 거니까 결국 수사가 윗선은 건드리지도 못하고 꼬리 자르기로 끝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마지막으로 10년 동안 이 부패 시스템이 전혀 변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2010년에는 룸살롱 황제가 경찰한테 돈 주고 단속 정보를 빼냈거든요. 근데 2019년 버닝썬도 똑같았어요. 경찰총장으로 불리던 경찰 간부한테 뒷돈을 주고 비호를 받은 거죠. 그러니까 장소만 룸살롱에서 클럽으로 바뀌었지 경찰이 범죄 조직의 해결사 노릇을 하는 이 비즈니스 모델은 그대로였던 겁니다. 결국 이용준 형사의 죽음을 덮었던 그 부패 카르텔이 9년 뒤에 버닝썬이라는 훨씬 더 큰 괴물을 키워낸 셈입니다.